이게 내 외부에서 아무래도 <laughs> 흘러 들어왔어.
이게 많이 줄어들었습니까?
예.
아, 그래,
줄어들었고, 여도 어제는 이게 꽉 찼는데 다, 어제는 물이 그무스리한 물 아니습니까?
예.
그런데 오늘은 이제 맑은 물만 딱 나오네.
그래, 이런 집에 천장 물셀 일이겠나?
어제는 물이 막 냄새도 나고 막 이렇더라고.
이 안에 이제 그래서 안에 합판 같은 거.
안에 그리고 합판 그게 그게가 나고, 이제는 매간 물만 딱 나온다니까. 어제까지는 물이 시커멓어요.
지금 한 일주일 됐지?
아.
떨어진 게 일주일 됐다고요?
예.
아니, 처음에는 이런 거 물이 이리 안 고였어. 요만 또 떨어지는 게 이제 이렇게 했거든.
정말 특이해요. 여기서 놀지.
자, 오늘은 빌라 누수 탐지 왔는데 온수에는 이상 없고 냉수 압력을 7.5km 걸어놨습니다. 7.5km 걸어놨는데 냉수에서 압력이 좀 빠지고 있습니다. 냉수 온수는 대로는 동파이프고 난방은 엑셀입니다. 지금 검사해 보니까 온수에는 압이 안 떨어지고 냉수에서 약간 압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일단 범위를 좁히기 위해서 가스 탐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15,000, 3만 떴네. 하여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네. 자, 오늘 누수 포인트는 냉수, 동파이프.
뭔 그치입니까?
아, 여기 터진 길입니다.
예?
아, 여기 터진 길이라고.
그 수도버스 세리야.
예, 예.
그래, 무슨 이거 있겠지? 아이고, 나는 맨날 며칠 가요.
싱크 장을 덜 내고 싱크 장을 하나 빼고 이렇게 바닥을 파서 찾았습니다. 자, 누수되는 배관 이렇게 보수 싹 했습니다. 보수해서 비눗물 검사해서 이상이 없고 압력도 6kg, 압력도 6kg 걸어놓고 한참 있었는데 꼼짝도 안 합니다. 다른 데는 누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잘 됐습니다.